기독교대한감리회가 태국에서 감리회 파송 선교사들과 함께 태권도 선교에 기여한 공로자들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기감은 오늘 감리회 본부에서 태국 파타야시 포라멧 가피체 시장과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경덕 회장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파타야 포라멧 시장은 태국에서 한국 문화의 영향이 날로 커지고 있다며 한국의 언어와 문화 교류를 위한 업무 협약도 맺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태국 파타야시에서는 기감 파송 소한실 선교사와 경기도 태권도협회가 협력해 2019년부터 해마다 파타야 시장배 태권도 대회가 열리고 있으며 지난달에 국제 오픈으로 승격해 동남아시아에서 1,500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습니다.